안녕하십니까? 예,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원인 모를 만성 두통에 대해서 조금 같이 궁금증을 풀어보고자 준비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최근에 나 병원에 가면 아무 이상이 없다라고 하는데 머리가 아파, 뭐 눈이 떨려, 다리에 쥐가 나, 허리가 아파, 어깨가 결려, 뭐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이 거의 다 이 부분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서 아마 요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우선순위를 조금 높게 책정해서 이제 우리 인체를 다 돌리자마자 이렇게 또 준비를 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만성 두통이에요. 일단 주제는 만성 두통인데 사실은 어, 혈관계, 신경계 전체적으로 같이 가지고 가는 계통이거든요. 그래서 그게 단지 머리로 왔을 뿐인 거예요. 음, 그래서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는 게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 나는 밤에 잠을 잘 못 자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요즘에 최근에 이, 그러니까 이, 이런 증상들이 오면서, 그쵸? 그런 분들도 있고, 두 번째로는 스트레스가 최근에 많거나 신경 쓸 일이 많았거나, 그쵸? 그런 분들도 있고, 세 번째로는, 아, 우리 집안은 선천적으로 혈관계가 약해. 그쵸? 그런 부분들도 있고, 아니면 최근에 나 건망증이라던가 기억력 감퇴가 되게 심해진 것 같아. 그쵸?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아, 요즘 먹는 게 조금 부실해. 혹은 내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먹었던 식습관을 생각을 해봤을 때 아, 나는 조금 이렇게 잘 내 몸을 생각해서 먹어주지는 않은 것 같아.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몇 가지만 조금 얘기를 드렸어요. 이런 부분들이 원인이 돼서 요 만성 두통이 일어나는데 이 만성 두통이라는 애가 일어나는 원인이 크게 두 가지예요. 일 번, 이 번 해서 첫 번째로는 혈관계 때문에 그래요. 혈관계. 혈관계. 그쵸? 두 번째로는 이제 신경과 신경 사이 시냅스와 축색돌기로 이루어진 이 신경다발들이 엄청 많이 모여있는 게 우리의 뇌잖아요. 그래서 이 신경다발을 그냥 동그라미로 그리고 여기 이렇게 다리가 달렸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또 다리 세 개 있고 또 똑같은 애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신경과 신경 사이에 빈 공간이 있거든요. 그쵸? 여기에 찌꺼기가 꼈을 때 그게 이제 여기 두 번째 신경계 쪽. 근데 제가 일단 그림을 얘부터 그렸기 때문에 신경계부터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베타 아밀로이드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베타 아밀로이드. 베타 그리고 아밀로이드. 이 친구들은 말 그대로 이제 여기에 요 신경다발을 여기서 이렇게 수용체가 전달을 해서 순서대로 이렇게 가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 요 신경다발 끝에가 칼슘이 있고 이 칼슘에서 쏘아진 신경들을 받을 때 여기에 마그네슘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칼슘과 마그네슘이 신경 전달의 물질로서 도움을 준다는 얘기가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이런 과정에서 조금 오류가 난다거나 기억력의 오류, 뭐 노폐물이 쌓인다던가 아니면 이 칼슘 마그네슘이 잘못 전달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다 보면 여기 요렇게 찌꺼기가 끼게 되죠. 그리고 이게 처음에 몇 개면 상관이 없는데 살면서 점차 점차 늘어난다는 거죠. 그러면 이게 에러를 일으킬 확률이 훨씬 더 많아지겠죠. 음, 그러다 보니까 기억력 감퇴도 생기고 신경통증도 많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에 이 정도의 찌꺼기가 쌓였는데 혈관계, 이 근처를 지나가는 혈관계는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또 혈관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신경 같은 경우에는 이런 찌꺼기들을 없애줄 수 있도록 사실 이 뉴트리라이트에서 도움을 주는 기능이 은행잎 추출물, 진코엠, 그쵸? 그리고 비디에이치에이 같은 경우들, 그쵸? 그리고 어, 더블엑스는 뭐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그런 종류들인 거고, 이 혈, 신경계를 잠깐 지우고 혈관계를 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저희가 신경을 많이 쓰거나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교감신경이 항진을 하게 돼요. 교감신경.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는 어, 내가 활동을 하거나 긴장을 해야 될 때 교감신경, 말 그대로 교감을 한다, 아, 올라가고, 부교감신경은 아, 나 이제 조금 쉬어야 돼, 나 이제 좀 릴렉스, 릴렉스 해야 돼, 조금 이제 편안해야 돼, 그럴 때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신경이어서, 이게 하나가 올라가면 하나가 떨어지고 이런 개념이 아니고 유일하게 up down이 되는 게 교감신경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교감이고 여기가 부교감이면 부교감은 항상 한 요 정도 올라와 있어요. 근데 내가 바깥 활동을 할 때 얘가 확 올라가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 되게 긴장하고 교감신경이 높은 거예요. 근데 반대로 집에 오게 되면 얘가 줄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부교, 부교감신경이 상대적으로 올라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쉰다라는 개념이어서, 그래서 질병 같은 거 들어보시면 교감신경 항진증은 들어봤는데 부교감신경 항진증은 잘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다들 바깥 생활을 워낙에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이 교감신경이 거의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 그쵸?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쨌든 이 교감신경이 끊임없이 항진을 하게 되면 혈관계는 긴장 상태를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만했던 혈관들이 수축을 하게 돼요. 요렇게. 그쵸? 근데 이게 장기화된다는 거예요. 교감신경이 집에서도 신경 쓸 일이 많고 스트레스가 많다 보니까 집에서도 쉴 수가 없어. 잠도 안 와요. 그쵸? 예민하고 짜증나고 그, 그 상태에서 이게 원래는 집에 오면 쉬어주는 그런 패턴들을 주 오 일에서 주 육 일 가져주고, 또 주말에는 편안하게 내 몸이 조금 릴렉스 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녁에도 맨날 신경 쓰니까 안 되고 주말에도 뭐 일을 나간다던가 뭔가를 해야 되니까 안 되다 보니까 얘가 경화가 돼요. 경화가 이 상태에서 수축된 상태에서 굳어지는 거예요. 점점 점점 점점. 그쵸? 그러다가 내가 이제 뭐 한 달에 한 번, 뭐 두 달에 한 번 갑자기 아, 나 이제, 이제 조금 뭐 일이 해결이 됐어. 이제 신경 쓸 게 별로 없어졌어. 그러면 아, 나 이제 조금 진짜 마음이 편하다. 근데 이미 내 몸은 너무 많은 이렇게 수축된 상태에서 손상을 받아 있고 또 경화되다시피 굳어 있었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이렇게 펴져야 되는데 쩍쩍 갈라진다는 거죠. 쩍, 쩍, 쩍 갈라진다는 거죠. 그쵸? 거의 경화돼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저리죠. 예, 굳어 있었기 때문에 쫙 이렇게 저려, 저려요, 되게. 그게 만성통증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막 어머님들 일하시는 분들 보면은 쉬는 날 되면 무조건 사우나 가시죠. 뜨뜻한데 지져야 된다고, 막 몸 풀어야 된다고, 굳은 거 풀어야 된다고. 다 아세요. 굳은 거 풀어야 된다고. 굳은 거 풀어야 되는데 그 굳은 게 머리로 오면 만성 두통으로 오는 거고, 뭐 다리로 오거나 뭐 어깨로 오거나 그러면 이제 뭐 이유 모를 뭐 어깨 통증, 허리 통증, 뭐 쥐나는 거, 뭐 족저, 그쵸? 여러 가지 것들로다가 사실 증상에 대한 게 오게 되거든요. 그게 단지 머리로 왔을 뿐인 거예요. 음, 그래서 너무 중요한 게 내가 만약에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없다라고 하면은 일단 칼슘 같은 거, 마그네슘 같은 거를 잘 드셔줘야겠죠. 신경 전달 물질로서. 그리고 혈관계를 케어할 수 있는 오메가 종류들도 많이 드셔주고, 무엇보다 칠 대 영양소가 제대로 들어와야 얘네들이 보수가 잘 되고 탄력이 유지가 돼요. 혈관은 탄성 잃으면 끝이에요. 탄성 잃으면. 음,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 신경계 쪽으로 봤었을 때는 이 신경계가 손상되지 않고 아까 그 베타 아밀로이드가 생성되지 않게 도와주는 개념으로다가 뭐 우리 뉴트라이트 제품으로 치면 진코엠 같은 것들, 그쵸? 그런 친구들을 또 이렇게 도움을 받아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한 번에 이게 막 약처럼 확 좋아지진 않는데 어느 순간 보면은 어, 내가 되게 마음이 편해져 있고 몸이 건강해져 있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길어야 삼 개월이면. 빠른 분들은 뭐 일주일, 이주일 내에도 느끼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꾸준하게 내가 케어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이 원인 모를 만성 두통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케어가 가능해지고, 이 만성 두통 케어하다가 혈관계, 신경계 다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증상으로 머리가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요 부분도 조금 이제 해결해 나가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